제사십일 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는 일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사 일간 개최됩니다. 글로벌 최대 제약 바이오 행사로 손꼽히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천구백팔십삼 년 소형 투자은행 에이치앤큐의 바이오 전문 아이알 행사로 시작됐습니다. 이천삼 년 제이피모건이 인수하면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로 이름을 바꾸었으며 매년 일월 미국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제약 바이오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과 바이오 벤처 기업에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꿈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을 상대로 임상 결과와 파이프라인, 연구 성과 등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서 이를 토대로 글로벌 제약사, 벤처캐피탈 투자자들과의 글로벌 미팅 기회를 가지기도 합니다. 그간의 연구 성과와 파이프라인의 기술력을 토대로 기술 수출을 이뤄내고 있으며 작년에는 에이비엘바이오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글로벌 제약사인 사노피와 십억 육천만 달러 규모의 에이비엘 삼백일 후보물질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의 기술 수출은 육조 원 규모로 이천이십일 년 십삼조 원 규모에 비하면 절반으로 줄어든 수준입니다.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 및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잠잠해지면서 바이오 업계의 기술 수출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대면 행사가 진행되는 만큼 글로벌 제약사들과 투자자들 사이의 활발한 논의와 미팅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킹을 통해 피드백을 적극 검토하고 사업을 확장하면서 기술 수출 및 이전 계약의 토대를 예정입니다. K-바이오 산업의 또 한 번의 도약을 꿈꾸며 참가 기업 및 관련주들 체크해 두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